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카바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호재 일정 남아있는데 시장 영향 때문에 많이 빠졌죠. 근데 호재가 계속 살아있으면 향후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반등 나왔을 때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풀어볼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뭐죠? 지금 단타하기 너무 좋은 장세다. 호재 일정이 있다면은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놓치는 게 아니라 잡아야 된다. 이걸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려왔는데, 자, 이번에도 어떤 종목을 안내드릴 수 있었다? 25년 2월 21일 금요일 오전 9시 14분에요. 애니메코인 36.5원에 41.9원 15% 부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애니메이션이야? 그 이전에 발표된 걸 보면은 이제 드디어 본격 사업을 위한 사이트를 엑시 인피니티와 함께 런칭한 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분명 이 회사는 얘기했습니다. 2월 중순에서 말 안에 북미를 대상으로 하는 사이트 하나 더 오픈하겠다고. 그럼 날짜적으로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첫 번째잖아요. 그러면 이거 공개되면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또 한 번 올라갈 수 있는데 때마침 가격을 봤더니 계속해서 눌렀던 저항을 드디어 돌파를 했네. 그렇다면은 아, 힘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럼 이 구간에 진입을 한다면 최소한 무릎에 서서 어깨선 팔 수 있겠다 해서 자신 있게 안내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실제로 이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변동이 있긴 했지만 결국 우리 들어왔던 데 이상으로 그대로 뚫으며 목표했던 41.9원 돌파했고 최대 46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여기를 두 번이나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5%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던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관심이 있었다면 100만 원이면 15만 원이고 1000만 원이면 150만 원 결과값 나오게 되었다는 걸 여기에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 재미 좀 못 봤다 하시는 분들도 이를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나름 괜찮게 여러분들 계좌가 조금 불어나는 걸 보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걸 끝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니라니까요. 다음 거 넥스트를 준비해야 됩니다. 저는 이 애니메처럼 호재에 있는 종목들을 분류를 끝내놨고 일정만 맞춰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이쪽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성과가 확실하게 나오게 된다? 그럼 늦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때만큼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카바에서 지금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다. 그 이전에 AI 관련으로 리브랜딩 한다라고 발표를 해가지고 기대감을 높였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 아직 진행 안 됐는데 상반기에 웬만한 건 다 마무리가 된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호재 살아있네. 1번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메인넷 업그레이드를 2월 25일 진행을 한다 예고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에 대한 준비를 미리미리 오늘부터 한다라는 부분 보여지게 된다면은 후속 뉴스가 곧 있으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는 것이고, 그랬을 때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이 메인으로 떠오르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바닥 잡히는 건 물론이거니와 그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꿈틀이 한 번 정도는 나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이 종목 특징, 특정 자리를 돌파하면은 그때마다 변동성이 되게 크게 많이 나오는 이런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어디다 그게? 자, 21선이랑 61선 동시에 돌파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급등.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이랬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도 지금 겹쳐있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걸 기본으로 보고 있다가 둘 다 뚫으면 이렇게 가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야, 이거 잘만 하면은 순식간에 800원 이상까지 갈 수 있겠네라고 보면서 여기 밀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정리만 한번 해보도록 하면 뭐 어려울 거 있나요? 그냥 진행되고 있는 일정 3월까지 되게 촘촘히 박혀 있거든요. 요거 기대해보면서 편하게 보다가 시장 전체가 조금 둔화되기 시작한다, 하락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이제 반등 1순위 종목을 찾는다. 그때 카바가 떠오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20과 60 동시에 돌파하면 그때 한번 파급이 생각 이상으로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요거 먹자라고 지금부터 대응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이 향후 여러분들의 방향을 잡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알아놓고 놓치는 건 진짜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다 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 디테일. 굳이 다른 걸 볼 필요가 있나요? 이미 이거는 검증된 내용이기도 하고 시간은 우리 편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된 만큼 막 이상한 거에 귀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면서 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 읽어보시고요, 꼭. 그리고 헷갈리는 게 있다? 요대로 한번 해보면서 따로 문의 주시면 그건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퀄리티는 확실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면 혼란스러운 것도 있겠지만 호재 있는 종목들은 남들 조용할 때 계속해서 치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뉴스를 알았다면 뭐라도 잡아야 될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이니까. 자, 그래서 저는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는데 정확히 최근 어떠한 종목이 나갔냐면 25년 2월 18일 화요일 오후 4시 8분에요. 골렘 430원에 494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골렘이었냐? 이 종목은요, 클라우드 플러스 AI 관련되어 있는 블록체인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쪽 테마를 갑자기 최근 흔들었던 게 누구였냐면 크립토차르, 미국 행정부의 트럼프가 임명한 암호화폐와 AI를 담당하는 장관이죠. 근데 이 사람이 저번 주 토요일 날 곧 몇 가지 중대 발표가 있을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렘은 여기에 자극받아서 엄청난 급등을 했었죠. 그런데 조정이 쭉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정 남았는데 조정이 나온다고? 2차 기회 오겠네? 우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종목은 자, 여기 파란색 선 240시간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추세를 돌파하기도 했고 딛고 올라가기도 했던 종목입니다. 굉장히 중요했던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때마침 여기까지 빠지네. 이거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정도 남았겠다. 차트도 좋겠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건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변동성은 계속해서 나왔지만 결국에 상승 쭉 나오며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목표했던 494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추가적으로 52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무조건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은 플러스 알파 보너스가 달달했겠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거 하나 먹었다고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단타하기 너무 좋다니까요. 그냥 뉴스에 있는 것만 잡아가고 이걸 통해서 이전에 반응 한번 했으면은 그거 다시 한번 노려보면 되는 이러한 시장이 현재예요. 근데 알아놓고 이걸 놓친다? 안 되잖아요. 저는 준비 끝냈거든요. 뭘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될지 한번 저랑 같이 해보고 싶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그냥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답장 문자로 이걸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때 이제 저랑 같이 움직이시되 마지막에 해주셔야 될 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